이번 예제는 기초투상 17번입니다. 대부분 형태들이 비슷비슷해 보이고 크게 어렵지 않은 형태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반드시 한 번씩 연습하셔야만 실력이 늡니다. 그래서 기본 형태라고 생각하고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직접 그려보시고 그리다가 안 되는 부분만 동영상을 참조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현재 총 길이가 30이고 높이가 25이며 이 변의 길이가 20이며 요 높이가 10mm입니다. 그러면 스케치 구속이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이때 돌출을 양쪽으로 해도 상관없고 한쪽으로 상관이 없습니다. 40만큼 해준 다음 윗면 스케치면 해서 사각형 형태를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바닥과 붙여주고 이 변의 길이가 20이고 이 선이 벽에서 10mm입니다. 돌출을 전체를 뻥 뚫어주게 되면 스케치가 마무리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 두 번째 예제 같은 경우에는 우측면에서 그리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예제는 정면에서 그리고 어떤 예제는 우측면에서 그리고 하는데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그려봄으로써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정면에서 그려도 문제가 안 되는 형태입니다. 근데 하다 보면 어떻게 그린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선택해서 그리는 게 빠를지를 많이 그려보셔야지 그 해답을 직접 찾을 수 있습니다. 10mm, 다음 이 높이가 10mm입니다. 스케치 마무리됐고 현재 얘를 돌출하는데 저는 그냥 양쪽으로 50만큼 돌출하겠습니다. 상태에서 윗면에서 스케치하겠습니다. 슬롯을 그릴 건데 가운데서 현재 값이 32만큼 올라가는데 폭이 15. 전체를 빼내주고 나서 이번엔 구멍을 뚫겠습니다. 이 면에 구멍을 뚫을 건데 벽에서 25mm고 이 벽과는 0이 되고 구멍 크기는 35가 됩니다.
그래서 볼륨 값을 확인해 보면 이상 없습니다. 기초투상 17번 마무리하겠습니다.